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의 그 용의 해 대박이 터지고 또 돈복이 터질 그 예약을 또 미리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바로 그 여러분들의 그 주민번호, 또 전화번호, 또 생일에 그 팔자나 구자가 들어있다면 그런 분들은 그 이천이십사 년 이미 그 큰 돈을 거머쥘 그 암시를 손에 그 들고 시작하는 겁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또 이것과 더불어서 틈 나실 때마다 그 여러분들께서 주문처럼 해 주실 때마다 그 돈복과 행운이 가득 또 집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숫자 조합이 있습니다. 이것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그 이미 그 처음에 그 말씀드린 대로 그 여러분들의 그 주민번호, 전화번호, 또 생일에 숫자 그 팔자, 구자 이런 그 숫자가 들어있다면 이천이십사 년 그 용의 해에 기가 막힌 그 대박 터질 그 암시를 주게 됩니다. 숫자 그 구라는 그 의미는 영구하고 또 길게 그 이어질 암시도 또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. 용의 그 형상과 가장 또 닮아있는 그런 유사성을 주는 숫자이기도 합니다. 구단구공식의 그 해석으로는 또 숫자 구자가 되면 손으로 그 천금을 거머쥘 그 대박 터지는 큰 그 행운의 숫자, 또 목돈을 잡는 그런 숫자의 암시이기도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의 그 수비학적인 의미로는 이 플러스 영 플러스 이 플러스 사 이렇게 숫자 또 팔이 나옵니다. 수비학에서도 그 숫자 팔은 그 대박 터지는 그 숫자였죠. 숫자 그 팔자의 그 발음이 부와 그 번영을 의미하는 그 글자와 같은 발음이 되기 때문에 또 대박으로 간주하는 그런 나라도 있습니다. 용이 지닌 그 부와 그 상서로움을 가장 또 잘 대변하고 있는 숫자가 바로 팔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숫자 그 팔자와 구자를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 큰 그 행운을 안내하는 그 숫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그리고 끝으로 이게 중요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는 중요한 그 순간순간에 이제 찾아올 텐데요. 돈복이 그 터져야 될 순간, 로또를 그 구매하는 순간, 중요한 그 만남을 하고 있는 순간, 중요한 그 상거래의 그 계약을 앞두고 또 부동산의 그 계약을 앞두고 또 크게 그 수익 실현을 그 해야 될 그 재테크 순간에 꼭 이 숫자 기억해 주시고 마음속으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께 그 이천이십사 년 큰 그 대박과 행운을 안겨줄 그 돈자석이 되어줄 그 숫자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오팔구 이렇게 그 이 숫자를 자주 그 반복을 해 주십시오. 용의 자리는 그 물의 자리이기도 합니다. 숫자 이자에는 구단구공식의 그 해석으로는 상간유수, 일들이 또 물처럼 그 막힘없이 풀릴 암시를 주는 숫자입니다. 물의 그 흐름을 가장 잘 연상시키는 그 숫자가 되기도 합니다. 오자는 그 작선연탈의 그 숫자입니다. 솔개가 그 마치 까치집을 빼앗아 먹을 만큼 왕성해진 그 식욕으로 문서를 크게 잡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숫자 그 팔자와 구자는 그 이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그 새해 여러분들에게 그 큰 행운을 안길 숫자로 마음속에서 중요한 그 순간순간마다 자주 그 떠올려 주십시오. 재수 있는 그 일들이 또 돈복이 크게 그 쏟아져 들어올 것입니다.